안녕하세요. 오늘은 5월 8일입니다. 4월 16일에 심은 20일 된 고추들입니다. 많이 자랐네요. 연휴 기간 내내 비가 왔잖아요. 우리들은 3일 동안 집을 비우고 갔다 와보니 이렇게 많이 쭉쭉 자랐습니다. 사분지까지 나오고 꽃 봉우리도 이렇게 다 맺혀 있네요. 근데 걱정은 앞섭니다. 얘네들이 너무 연해요. 약해 보여서 걱정입니다. 부직포 걷어낼 때 얘도 이러면 어쩌나 미리 걱정을 하는 건 아닌지. 이거 보세요. 고추 나무 대가 모나미 볼펜자루 같아요. 아주 큽니다. 가운데 흙이 많잖아요. 많은 이유가 외줄로 심으려고 한 줄로 유공딘 비닐을 쌌습니다. 근데 고추 잎무가 많이 남아서 두 줄로 심게 되었어요. 그래서 조금 좁은 거는 있는데 그래도 곁순 따내고 한번 키워 보겠습니다. 그리고 가운데 유공딘 속에